자, 넷마블 윷놀이 오늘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도 다섯 판만 할게요. 다섯 판. 하루에 윷놀이 한 다섯 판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아. 올라갈 좀 애매하게 떴다. 아, 이럴 때 걸나왔어야지. 눈치가 없네. 와, 이걸 새거 나와요? 나 같으면 빠른 루트 간다. 봐봐, 빠른 루트 안 가니까 이렇게 되잖아. 이건 도망가고 쫓아오겠죠? 저는 도망가야 돼요. 업어서 꼬리하면 다섯 배야? 뭘 세게 던지는 거야 뭐야? 개. 신중하게 던져도 어차피 나오는 건 개예요. 도망갈게요 계속. 예, 일단은 도망가는 게 맞아. 뭔가 이분 스타일이면은 새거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새거는 안 나오셨고요. 저는 새거 나가서, 아, 젠장할. 이럴 때 상대방이 거기서 도가 나오네. 백도! 가비 괜찮아요. 합칠 수 있으니까. 말없기 전수 미션으로 오 점도 됐고 업어서 꿀이라면 다섯 배까지. 일단 두 마리 합친 거 들어갈게요. 상대도 합쳤네. 도 나와라. 도, 도. 아. <clears throat> 올라, 안, 안 올라가? 올라갔어야죠 방금은. 개가 얼마나 잘 나오는데.
개, 도개. 아, 유시나 뭐가 나올 때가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어때? 부럽지? 네.
전혀 안 부러워요. 도. 아, 한 번 더 도 나왔어야 되는데. 도개걸. 백도 한 번 안 나오나? 아, 뭔가 백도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안 나와주네. 여기서 걸 나오면 이거 가야 돼. 왜냐면은 아, 하필이면은 이 타이밍에, 와, 이 타이밍에 육 개가 나와? 그나마 다행인 거는 상대가 아직, 아, 이거 상대방한테 완전 기울어졌다. 지금 흐름 자체가 상대방이 지금 유리하게 잡혔어. 아, 진짜 이게 이렇게 되냐. 개 나오면은 어, 백도 나왔네. 와, 흐름 넘어갔다 진짜. 다시 찾아와야 되는데 흐름 미치겠네. 걸 나와주면은 이쪽으로 갈 수 있는데 상대방은 아마 이거 꼴이 날 것 같은데. 그냥 저쪽 저거 이동하네. 그렇지. 이러면은 흐름 다시 나한테 넘어왔어. 이러면 상대방이 유시나 뭐 같은 거만 안 나와주면은 이거 무조건 들어갈 거고,
벌써 들어왔네.
나 개 나오면은 이, 이거 이동할 거거든요. 오케이, 도 나왔어. 걸 나와라 제발. 걸! 아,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나. 그래도 이건 내려야 돼요. 와, 어떻게 될까요? 과연. 오케이, 됐다. 됐어 됐어. 상대 나가기 예약 들어갔죠? 네.
벌써 도착이네.
오케이, 첫 판은 승리로 상대방 나가기 예약이 됐고 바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나 대기자분들 아무나 초대. 새로운 분 들어오셨고요. 바로 스타트. <clears throat> 동물 잡은 삼 점? 오케이, 안 잡혔다. 도나 걸 나오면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역시나 개 나오네요. 올라가겠습니다.
걸로 잡고 한 번 더 던져서 잘, 잘 생각해야 돼. 여기서 내가 볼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냥 두 마리를 좀 빨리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상대방은 어차피 새거 무조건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 여기서 내가 걔 나오면 또 잡아서 한 번 더 던지면 되잖아. 그리고 이거는 웬만하면은 버린다는 마인드로 갈 거예요 라고 말은 했는데, 아, 이게 위치 자체가 이렇게 되면 올라가는 게 맞는데 그냥 이거 버린다는 마인드로 여기다 놓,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잡히더라도 이거 두 마리를 일단 들어가겠다는 마인드. 상대는 거리 나왔기 때문에 아, 이 빠른 루트로 가서 저는 이 중간 루트에 있잖아요. 그러면은 무서워할, 아니 왜 그래. 그래, 진작에 나왔어야지. 이러면은 전 두 마리 합쳐서 들어갈 수 있고요. 아, 근데 이거 불안하다. 백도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일단은 그래도 백도 가능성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. 근데 넷마블 윷놀이라는 게 독에 걸려 뭐. 에이 몰라. 뭐 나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아! 와, 넷마블 진짜 대박이다 얘네 진짜. 아니 진짜 왜 그래요? 설마 했다 진짜. 와, 계속 의심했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. 아, 와, 할 말이 없네 진짜. 아, 의심을 했으면 끝까지 의심했어야지. 그거를 왜 모른다고 하고 이쪽으로 간 거야. 바보 같은. 아, 진짜 완전 바보같이 플레이했네. 당했어, 당했어. 내가 진짜 설마 했다 진짜로. 와, 또 이것도 잡히네. 대박이다. 새거 나가세요. 아, 새거 안 나가시네. 오우, 촉이 좋아 상대방이. 운도 좋고 촉도 좋고.
아이씨, 적당히 해. 백도 나올 거 아니면 적당히 해요. 봐봐, 상대 되게 잘 나오잖아. 나 같으면 이거 도개, 걸륜, 뭐 백도 간다. 그래서 중간 루트로 가서 이 두 마리 합치는 그런 플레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래. 아, 백도 한번 안 나와주나 이럴 때? 나도 넷마블 한번 해줘. 아, 나는 안 해주나? 합치겠다.
함께라면 좋아.
아, 백도 안 나온다. 도, 도. 아, 도, 도 나오면 안 돼. 도 나오면 안 돼. 내 도자리 있잖아. 꼬린 하겠네요. 네. 새 거는 절대 안 나오겠지.
감동이야.
아, 백도 나온 줄 알았잖아, 순간. 일단 합칠게요. 상대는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남았, 안 남았기 때문에 무조건 움직여야 됩니다. 오케이, 뭐 좋아. 도. 오, 윷도 좋아. 걸 나오면 끝난다. 나이스. 잠깐만. 근데 이거 잡고 한 번 더 던지는 게 나으려나? 아니면은 그냥 빠른 루트 가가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라고 했지만 잡고 싶어요. 오! 나이스 샷. 아, 근데 여기서 백도가 나오네. 아, 좀 아쉬운데. 일단 이렇게 가고요. 뒤로 빼고 모 쭉 갑니다. 그러면 네 마리까지 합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... 오, 다행이다. 와, 방심하면 안 돼. 넷마블 윷놀이. 아직 안 끝났어. 네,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아, 왜 도가 나오냐. 개 나와서 합쳤어야 되는데. 도개걸. 아, 벌써 여기까지 쫓아왔어. 그렇지! 걸. 네 마리 합치게. 아, 까비. 근데 이거 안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예, 끝난 거 아니에요. 내가 여기서 낙 나올 수도 있고 백도 나올 수도 있고 상대가 갑자기 모, 윷 이런 거 연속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. 다행히도 이겼고요. 네,
벌써 도착이네.
좋습니다.
승리하셨어요.
걸.
예.
자, 세 번째 판이죠. 아, 백도는 육백도는 그냥 걸이나 마찬가지인데 바로 잡혔네. 왠지 개 나올 것 같네요.
개 잡혔고 또 잡혔어요. <clears throat> 와, 뭐야 이거. 네 마리 다 합치겠는데? 나 같으면은 도개 걸류 합치고 모 새거 나가서 합친 다음에 그 다음에 개를 요걸 이동할 것 같아요.
나한테 반한 거야?
요거. 아, 이거 말고 이거 이동했어야 되는데.
예.
그랬으면은 이번 턴에 걸 나와서 이렇게 갔을 거 아니야, 빠른 루트로. 나는 어쩔 수 없이 다 합칠게요, 그냥.
자신감만 성공.
개 나오면 계속 합치겠습니다. 걸 나오면 쫓아갈 거고
예.
라고 말은 했는데, 아, 쫓아가야 돼. 아! 중간 루트로 간다 이러면. 와. 어? 저거 안 가요?
예.
저걸 중간 루트로 안 가신다고요? 기회가 슬슬 오는 것 같은데? 아, 개만 나와.
자신감만 미션 성공.
모걸. 아, 잠깐만. 상대 세 마리 다 합쳤다.
함께라면 좋아. 미션 성공.
아, 제발 제발 제발. 짧은 거. 아, 걸이 나오네. 도 나와야 돼. 걸?
예.
아, 끝난, 이렇게 싱겁게 끝난다고? 이번 판 너무 싱거운데요, 이거? 아, 넷마블 윷놀이답지 않은데? 아.
어서 날 따라와봐.
아! 이기고 도망갔다. 아, 물론 내가 이 승 더 하긴 했는데. 아닌가? 저분이랑 일 승 일 패인가? 서로?
예.
새거 나갈게요. 예. 뭔가 느낌이 새거 나가야 될 것 같아. 백도가 나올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이. 잡혀도 상관없습니다. 이 도자리만 안 잡히면은 뭔가 백도 나올 느낌이라서. 안 나오네? 이건 새거 걸 나가고 또 잡혀도 돼요. 아, 백도 나올 것 같았는데 안 나오네. 와우!
잠깐만 잠깐만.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는 게 맞다고 봐. 육 개로 가서 개로 잡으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걸 나오면은 이걸 또 잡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던지고 그 다음에 모로 합치고 개를 전진하는 거죠. 위쪽에 있는 개를. 그러면은 상대방이 뭐가 나와서 잡힙니다. 네. 오. 봐봐, 백도 나올 것 같았어. 상대 걸 안 나올 거야. 나 도 나오면 잡을 거야. 그 다음 또 백도 나오지? 또 합칠 거야. 상대 걸 안 나와. 아.
용서치 않을 거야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어이가 없네 진짜. 오늘 와 이거 심각한데?
긴장을 늦추지 말라.
아니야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걱정하지 마요. 승리합니다, 반드시. 합치겠죠? 백 퍼센트의 확률로.
긴장은 두 배.
어차피 상대 백도 안 나올 거야. 나오더라도 바로 잡혀 나한테. 그리고 상대방은 두 마리 다 합쳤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남은 거 다 합친 거거든요. 이건 무조건 쫓아가야 돼. 아, 돈은 좀 아닌데. 일단 쫓아가. 바싹 쫓아가고. 걔 잘 나오잖아. 그렇지. 잡아주고. 아직 신나할 때 아니야. 걔 나오면 또 걔 나와서 잡고. 걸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이런 썩을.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것만 나와. 어? 그러면은 유시나 뭐 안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이런 개같은. 나오든 안 나오든 좋을 거 없어. 그냥 다 개만 나오는구만. 상대는 뭔가 윷 던지는 게 힘있어 보여 되게.
힘차게 던져지는 것 같아요. 걸. 일단은 요거 가고요. 상대 아직 한 마리 남았거든요. 아, 백도 한 번 안 나오나 또? 아, 백도 나온 줄 알았어. 합칩니다.
자신감 만빵.
자신감 있게. 걸 나오면 올라갈 거예요. 개 나오면 못 올라가고 걸 나오면 올라갈 수 있고. 이러면 상대 아마 새거 나올 겁니다. 무조건. 개 무조건 새거 나올 거예요. 쫓아올 거겠지. 그럴 때 이제 이럴 때 유시나 뭐가 나왔어야 되는데. 아, 걸 나왔어. 아, 이거 안 좋은데? 상대 걸 나오는 순간 나 진짜 안 좋아. 아, 진짜 너무하네. 이게 뭐야 이게.
예.
꼬린 하는 게 맞는데 솔직히 한번 도박 한번 해볼까? 아니다, 꼬린 하자.
또 도착이네.
개 나올 것 같아. 아, 백도?
백도.
어이씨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제발! 아, 이거 안 돼. 동물 많이 잡으면 뭐해. 상대를 못 잡는데. 이윤 뭐 한 번만 나와주면 안 돼?
유치요.
잠깐만. 근데 못 잡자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좋아, 좋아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이 게임 제가 이길 수 있다고.
벌써 도착이네. 내가 승리하셨어요.
와, 진짜 힘든 판이었다. 방금 판은.
예. 미션 성공.
이번 판 솔직히 모르겠어요.
유치요.
반반 봅니다. 반반. 느낌이 그래요.
어. 예.
상대방분 전적이, 아, 뭐야. 이분도 어뷰징인가? 천백이십 승 백육십삼 패네. 전적 되게 좋으시네.
예.
내 전적 육십삼 승 삼십팔 패. 어우, 다 잡혔어.
어.
이거 올라가겠죠? 독에. 살살 던져서 도 나오기. 안 나오네. 또 잡혔네요.
근데 이게 오히려 더 안 좋아. 상대방 이렇게 세 개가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오히려 더 안 좋아.
음, 나.
도만 안 나오면 돼요. 그렇지. 합치겠죠? 이거 합칠 거야 아마. 이걸 합치네? 이거 안 합치고?
예.
이걸로 이렇게 올라가서 합치는 게 좋지 않았을까? 아, 이렇게 중간 루트로 와서 압박을 주겠다. 그런 마인드셨구나. 어우, 씨. 다행이다. 잡히진 않았어. 나 같으면은 근데 이게 제일 낫지. 육 가서 뒤로 백도. 예. 오케이. 모, 모걸? 그렇지, 그렇지.
예.
바로 이거지.
놀랐지?
진짜 놀랐을 거야.
예. 자신감 만빵.
이제 자신감 만빵. 바로 골인해줍니다.
꼬린.
단거리 배수 미션 완료됐고요. 근데 보통 이 배수 미션을 성공을 하면은 이길 확률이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. 물론 무조건 이긴다는 건 아니고. 백도 좋아요.
좋아, 좋아.
걸도 좋고요. 이거 쫓아갈게요. 바로 잡히네요. 육하고 개 올라가고. 아! 아. 합치겠다. 아이고, 왜 이렇게 낙이 잘 나와. 도 좋아. 오, 좋아, 좋아.
자신감 만빵.
아, 안 좋아.
크르릉.
합치겠죠? 안 합치네? 오, 합칠 줄 알았는데 무조건. 백도 한번 노려봐야죠. 과감하게. 나 합친다 이거.
예. 자신감 만빵.
과감한 판단. 걔만 안, 아. 아, 안, 안 돼, 안 돼. 걔 나오면 안 돼. 아니, 합치고 올라갈 거 아니야. 오케이, 육걸. 아,
예.
까비. 이렇게 갈게요. 오케이, 걸 나올 수 있어, 충분히. 그렇지. 잡고 한 번 더 던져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
예.
새거. 상대는 새거 쫓아올 거예요.
걸나와야 돼. 까비. 상대 걸나와라. 아! 아, 독에 걸린 뭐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와, 이거는 너무, 솔직히 제가 왜 새거 걸나오면 안 되는 걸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. 어, 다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오히려 더, 더 좋아질 수도 있어. <laughs> 잠깐만. 일단 도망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백도? 근데 솔직히 과감하게 이게 맞아. 잡히더라도 이게 맞아요. 예. 근데 안 잡혔죠? 이건 과감하게 가야지. 개 나올 확률이 더 높은데. 만약에 여기 있던 거 이쪽으로 뺐으면은 바로 잡혔잖아요. 걸 아주 좋아. 아닌데? 아주 좋은 건 아니구나. 왜냐면은 내가 걸 나오면 상대 이쪽 자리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. 근데 개가 나왔네? 아! 설마! 도개 걸륜 모 도개 걸. 아, 다행이다. 이거 움직일 것 같은데? 살살 던지기. 도 던지는 방법? 살살. 아, 아씨. 아, 뭐야, 왜 그래? 아, 다행이다. 일단 잡히진 않았어. 도개 걸. 이거 움직이겠지 뭐. 그래서 나 무조건 개 나오면은 상대 걸 나오는 순간 둘 중에 한 명한테 잡히는데, 하지만 내가 걸이 나온다면 게임이 끝나요. 강하게 던지겠습니다. 끝. 상대 나가기 예약 예상합니다. 어? 백도까지? <laughs> 이러면은 잔인하게 한 마리 잡아서 삼 점까지 획득을 해주고 한 번 더 던져서 육까지 나오네요. 약간 좀 잔인한 느낌. 상대방 열받게 하는 방법은 일부러 개자리 가가지고 이 시간 있는 거 있죠. 십 초, 십오 초 있는 거 다 쓰고 기다렸다가 들어가면 상대방 입장에서 굉장히 짜증날 거예요. 그래서 빨리 골인시킬게요, 그냥.
독작이네.
자, 마지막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. 다섯 판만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새거 도 나가는 게 맞겠지? 왜냐면 상대 걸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개 나오면은 도나 개 나오면 또 잡을 수 있으니까.
이렇게 올라가고 또 개 나왔죠? 또 이제 도개 나오면 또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또 개 나와서 잡고.
좋아, 좋아.
근데 오히려 이게 더 안 좋아. 어, 상대가 백도가 나오네? 운빨 뭐야 이거.
자신감 자신감 만빵.
과감하게 세 마리 합치기. 상대는 쫓아오겠죠, 개로. 나는 이 한 마리는 버리겠다는 마인드로 움직여야 돼요. 이거는 잡히든 말든. 근데 여기서 상대가 거리 나온다? 그럼 아마 쫓아오겠지? 이럴 때 살살 던지기 도 스킬. 아이, 여기서 도가 나와서 한번 보여줬어야지. 아! 오히려 좋아. 도는 잘 안 나오거든요? 어우, 상대 백도 나왔어. 낙 나오면 안 된다. 오케이, 좋아. 생각보다 진짜 엄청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, 이러면. 나이스 샷. 육 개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이거는 세 마리 합친 거 그냥 안 들어가고 그냥 여기 중간 루트로 가겠습니다. 상대 낙까지 나오고 개 나오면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 되죠. 왜냐면은 내가 이거 개로 들어갔다가 다음에 걸나오는 순간 상대한테 잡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끝났어요. 예. 역대급 최단 시간에 끝나는 윷놀이입니다. 예. 수고하셨습니다.
벌써 도착이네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에 또 봬요.